안녕, 나는 유진쌤이라고 해. 부산 사투리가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길 바라고, 오늘부터 통기타 기초 레슨을 시작하려고 하거든. 기타 잘 치고 싶은 애들은 오늘부터 나만 따라오면 돼. 참, 그리고 기타를 좀 오래 친 친구들도 너네들 스스로 이런 말 많이 했을 거야. 난 기초가 없어서 잘 안 돼. 자, 그러니까 오늘부터 기초를 할 거니까 이 영상 봐야 돼. 어떤 친구들은 기타를 10년 이상씩 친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근데 내가 질문 하나 할게. 지금 너 기타 실력이랑 2년 전 기타 실력이랑 많이 차이나? 차이 안 나지. 5년 전은? 5년 전이랑 지금이랑 차이나? 안 나지. 기초를 안 해서 그래. 보통 그냥 코드 치고 strum 연습하고 하는 거는 그냥 2년에서 3년이면 다 끝나거든. 그래서 기타를 3년 친 사람이나 기타를 10년 친 사람이나 실력이 똑같아. 대부분. 20년을 쳤다 한들 똑같은 거야. 그냥 시간만 지나는 거지. 절대로 실력이 늘지 않지. 왜냐? 기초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 처음 기타 친 친구도 나를 따라오고, 기타를 친 지 5년, 10년 됐는데도 실력이 똑같은 친구들은 이 강의 들으면 돼. 솔직히 말해서 기초를 익히기가 가장 어렵거든. 그래서 기초는 시간이 많이 걸려. 적어도 2년에서 3년은 걸린다고. 그 2년에서 3년이 너무 길다고 생각해서 기초를 안 하면 평생 똑같아질 수밖에 없지. 실력이 늘지 않는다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고, 매너리즘에 빠지면 더 이상 그 악기에 대한 열정이 없게 되는 거야. 재미없잖아. 늙어 죽을 때까지 기타를 재밌게 치려면 기초를 해야 돼. 이제 잔소리는 그만하고 처음부터 시작할게. 내가 이 lesson 때 사용할 교재는 바로 이 책이야. 할 레오나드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 Guitar Method라는 책이고 1권, 2권, 3권이 있는데 따로 사는 것보다 그냥 합본으로 사는 게 훨씬 싸. 따로따로 사면 10불씩인데 합본으로 된 걸 사면 20불이야. 한국에는 이 책이 없을 거야. 이 책을 구입하려면 아마존 같은 데서 구입해야 될 거야. 왜 이런 책을 쓰냐면 내가 미국에 살고 있거든. 실제로 여기서 레슨할 때 쓰는 책이야. 내가 평소 때 레슨하는 거를 지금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거야. 미국에서 구입하기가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구입 안 해도 돼. 영상에다가 악보를 다 띄워줄 거니까. 그래도 이 책을 갖고 있는 게 훨씬 편할 거야. 자, 그럼 바로 lesson 시작할게. 자, 오늘은 첫 번째 날이니까 기타 명칭부터 이야기할게. 기타의 구조는 곤충이랑 비슷해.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지. 자, 기타도 마찬가지야. 자, 여기 머리, 여기 몸통. 머리와 몸통 사이를 연결해 주는 게 목이겠지, 목. 머리, 목, 몸통. 한국말로 하니까 좀 없어 보이네. 자, 영어로 하면 머리가 head지. 자, 여기가 head 부분이 되는 거고, 여기가 목이지. 목이 영어로 뭐야? Neck지, neck. 뭐 영어 발음 좋게 하려면 neck 이렇게 발음하면 되고, 요즘은 neck라고 안 하지. Neck, 그냥 neck이라고 하지, neck. 자, 여기 head, neck, 그 다음에 여기는 몸통, 영어로 body지, body. Head, neck, body. 여기 줄감개 있지, 줄감개. 자, 줄감개는 영어로 peg라고 하고, 그냥 편하게 발음하면 peg 이렇게 하면 되겠지. Peg, bag 아니고 peg. 혹은 튜닝 키라고 하기도 해. 자, 줄을 잡아주는 데가 여기지. 바로 여기를 너트라고 해. 너트, 너트. 그 다음에 끝에 줄을 잡아주는 여기, 여기는 바로 bridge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기타에서 현의 길이는 너트에서 bridge까지가 되겠지.
자, 여기가 실제 줄 길이가 되는 거고. 자, 통기타는 이렇게 소리를 낼 수 있게 구멍이 뻥 뚫려 있지. Sound hole이라고 해. 통기타를 치다 보면 이렇게 징가징가 치겠지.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피크로 body를 긁을 수가 있지. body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플라스틱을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이렇게. 자, 요거를 pick guard라고 하지. Pick guard. Guard는 보호한다는 거지. 가드. 보디가드처럼 pick guard가 되는 거야. 피크로부터 보호한다는 뜻이겠지. 사실은 보디가드가 맞네. 여기가 body니까 보디가드. <laughs> 어쨌든 얘는 pick guard야, pick guard. 자, 영어를 뭐 좋게 발음하려면 pick guard 하면 되겠지. 좀 재수는 없지만. 자, neck의 요 앞부분, 손가락이 움직이는 요 부분은 지판이 되는 거지. 지판. 바이올린, 첼로, 비올라, 기타 전부 다 요 부분을 지판이라고 하지. 영어로는 fingerboard. 기타는 감사하게도 얘가 있어, 얘. 요게 바로 fret이라고 하지, fret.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요 fret이 없지. 그래서 음정 잡기가 진짜 힘들다고. 조금만 이렇게 움직여도 미세하게 음정이 틀어지니까 그 초보자들이 치는 바이올린은 정말 듣기 힘들지. 근데 기타는 너무 감사하지. Fret이 있으니까 음정이 정확하게 나는 거지. 자, fret이 어떤 원리냐면, 자, 봐봐. 우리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지판을 누르잖아, 이렇게. 자, 우리는 여기를 누르지만 실제로 이 줄이 눌러지는 거는 바로 fret이야, 여기. 여기서 줄이 눌러지는 결과가 되는 거지. Fretless 악기들 있지. 베이스 같은 거. Fret이 없는 베이스 기타가 있어. 기타도 바이올린 같이 fret이 없는 기타가 있거든. 자, 걔네들을 누를 때는 딱 정확하게 fret 위치를 눌러줘야 돼. 좀 어렵겠지? 근데 소리가 되게 예뻐. 슬라이드 할 때 예쁘게 소리가 나지. Fret이 있으면 슬라이드 소리가 그렇게 예쁘진 않지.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나겠지. 근데 fretless는 약간 이렇게 몽환적인 느낌으로 소리가 나. 그래서 그런 음색이 필요할 때는 fretless 악기를 쓰지. 근데 대부분은 다 fret이 있으니까 아주 편한 거지. 감사해야 돼. 바이올린 같았으면 처음부터 끝난 거지. 너무 힘들어, 바이올린은. 자, 기타는 정말 편해. 그래서 기타는 처음에 배우기 쉽다라는 말들을 하지. Fret의 철자를 잘 보면 FRET지. Fret이야. 이걸 플랫 이렇게 발음하면 좀 웃긴 거야. 한국식으로 발음해도 그냥 fret이라고 하는 게 맞겠지. 자, flat은 뭐냐면 올림표, 내림표 있지. 내림표가 flat이야, flat. FLAT지. 걔는 이제 내림표가 되는 거고, 얘는 fret, 다른 거야. FRET야. 그리고 기타 줄 같은 경우는 얇은 줄이 1번 줄이야. 그리고 제일 두꺼운 줄이 6번 줄이겠지. 그리고 내가 가진 기타는 정확하게 말해서 acoustic electric guitar가 되는 거지. 왜냐면 이렇게 케이블을 꽂을 수 있거든. 어쿠스틱 기타지만 안에 픽업이 달려 있어 가지고 전기로 바로 내줄 수 있는 거지. 만약에 이렇게 픽업이 없으면 마이크로 소리를 받아야 되겠지. 픽업이 달려 있기 때문에 잘 보면 볼륨과 톤을 조절할 수 있는 knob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건 볼륨이고 베이스, treble 이렇게 저음, 고음 조절할 수 있지. 혹시나 궁금해하는 친구들 있을지 모르니까 내가 갖고 있는 기타의 모델은 뭐냐면 테일러라는 기타의 테일러 414 CE라는 모델이지. 밴드에서 통기타를 치는 경우는 테일러를 살 걸 추천해. 소리가 굉장히 샤방샤방하거든. 밴드 소리를 뚫고 나오기에 아주 좋아. 마틴 같은 경우는 기타 본연의 사운드를 내지. 굉장히 정말 통기타 소리다, 어쿠스틱 소리다 라는 느낌이 있어.
I see your face in every sunrise. The colors of the morning are inside your eyes.
테일러로 굉장히 서정적인 곡을 녹음해봤는데 정말 꽝이더라고. 밴드랑 같이 연주할 때는 너무 좋지. 소리가 쫙 빠져나오거든.
When he rolls up his sleeves, he ain't just putting on the wrist. There is thunder in his footsteps and lightning in his fists. When he rolls up his sleeves.
내가 어릴 때는 튜너라는 게 없어가지고 항상 피아노에 맞췄거든. 피아노를 땡 치면 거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줄을 맞췄지. 한 줄을 맞추면 그리고 얘랑 똑같은 얘랑 맞추고 이런 식으로 맞추기도 하고, 뭐 harmonics로 맞추기도 하고, 아주 고생스럽게 줄을 맞췄다고. 옛날에는. 튜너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정말 신세계가 열리더라고. 그때는 튜너가 마이크로 소리를 받는 거였거든. 문제는 뭐냐면 이제 밴드랑 합주할 때 다른 악기들 막 시끄럽게 연주하잖아. 드럼 시끄럽고 베이스 시끄럽고 피아노 막 치고 있는데 잠시만 줄 맞춰야 되니까 1분만 조용해줘. 자, 그런데 요즘은 그럴 필요 없어. 요즘에는 요런 게 나왔지. 요런 게 이렇게 헤드에다가 꽂아 놓으면 얘는 마이크로 소리를 잡는 게 아니고 진동으로 소리를 잡거든. 그래서 주위 소리가 시끄러워도 여기서 나는 소리만 얘는 인식하는 거야. 공연 중간중간에도 그냥 바로 수시로 줄을 맞출 수가 있지. 일렉 기타나 베이스 같은 경우도 볼륨 줄여놓고 띵띵 치면 진동으로 듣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도 얘는 줄을 맞춰주지. 자, 그래서 이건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이거. 한국에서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미국에서는 30불 정도 하거든. 자, 그래서 튜닝이 이제 뭐 더 이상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튜너 사서 맞추면 되는 거지. 근데 1번 줄에는 어떤 음이 나는지, 2번 줄에는 어떤 음이 나는지 알아야지 튜닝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이야기해주고 오늘 마칠게. 자, 1번 줄은 미가 나는 거예요. 미. 자, 미가 영어로 E가 되는 거지. 1번 줄은 E니까 자, E가 떠서 중간으로 갈 때까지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지. 자, 그 다음 2번 줄은 뭐냐면 C, 영어로는 B가 되는 거예요. B. B. 자, 이미 튜닝이 되어 있으니까 딱 중간으로 왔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번 줄은 솔, G가 되는 거야. 솔, G. 다 튜닝이 돼 있으니까 지금 중간으로 왔는데 일부러 튜닝을 그냥 틀어볼게. 자, 이렇게 음이 내려갔지? 올리면 딱 이렇게 중간으로. 만약에 더 음이 높아진다면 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겠지? 자, 그래서 이게 딱 중간으로 오게. 그렇지, 요렇게. 자, 그 다음에 4번 줄은 레. 영어로는 D가 되는 거지. 약간 쳐져 있네. 그렇지, 이렇게 올라갔고. 그 다음에 A, 5번 줄 A, 라가 되는 거야, 라. 이렇게 맞추고 6번 줄 미, E가 되는 거지. 자, 아까 1번 줄도 미였지. 그러니까 1번 줄보다 두 옥타브가 낮은 미가 되는 거야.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자, 미가 여기 한 옥타브지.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이렇게 두 옥타브 차이가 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튜닝할 때는 절대 한 번만 하면 되지 않고 한 3번에서 4번 정도 해야 돼. 특히 처음에 줄을 갈았을 때는 3번이 뭐야? 한 10번씩 해줘야 돼. 자, 그럼 오늘 첫날이었는데 오늘 첫날 기타의 명칭들과 튜닝에 대해서 이야기했지. 이번 주 숙제. 자, 다들 이 튜너를 사. 이게 숙제야. 오늘 숙제 끝. 요걸 샀는데 튜닝을 안 하는 이상한 친구들은 없겠지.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 다음 주까지 잘 있고. 그럼 바이.